네, 안녕하세요. 양매매윤입니다. 양매매윤과 노원개미의 주식 홀로서기 프로젝트를 설명하는 영상을 준비를 했습니다. 네, 국내 주식과 미국 주식 환상의 콜라보를 경험하실 수 있고요. 체계적인 실전 트레이딩을 함께 배워가실 수 있습니다. 네, 세부적인 내용 간단히 설명을 드릴게요. 양매매윤과 노원개미가 진행하는 주식 홀로서기 프로젝트는 노원개미님은 뭐 이미 여러분들 잘 알고 계시죠? 양매매윤 채널의 스윙 트레이딩 파트너로 활동하시고 계신 분입니다. 네, 국내 주식 수익 매매를 담당을 하시게 되고요. 초보가 혼자서 익히기 힘든 국내 주식 수익 매매에 대한 기초부터 실전 매매 연습과 어려운 재료 이슈를 정리해서 제공을 해드릴 예정입니다. 차트 움직임 분석 영상을 유튜브를 통해 제공을 하고 종목 뽑기 피드백으로 실력을 상승시켜 드릴 것입니다. 선별된 관심 종목들을 통한 충분한 트레이닝과 이를 통한 매매의 틀을 꼭 잡아가 보시기 바랍니다. 네, 저는 미국 주식 3배 ETF 합성 매매를 담당을 하게 되고요. 네, 양방향 3배 ETF 종목 포트폴리오와 계획된 매매 프로세스대로 진행이 됩니다. 네, 여러분들이 익히 알고 계신 반도체 SOXL, SOXS, 그리고 바이오 LABU, LABD를 포함한 3배 ETF 종목을 가지고 진행을 하고요. 상승과 하락 방향 모두를 고려한 매매를 통해 수익을 실현하게 됩니다. 월단위 꾸준한 수익으로 40대에서 60대 가장의 노후를 준비하는 프로젝트고요. 제가 주중에 미국 시장 라이브 방송 진행하시는 건 잘 아시죠? 네, 실시간 참여자들과 소통하며 합성매매 프로세스 강의를 진행을 합니다. 네, 개별 종목은 잘 알지 못하잖아요, 우리가. 그래서 개별 종목이 아닌 반도체 바이오 지수를 추종하는 3배 ETF 종목만으로 변동성과 추세를 통해 합성매매로 수익을 실현해 나가게 됩니다. 네, 이렇게 지금 양매매윤과 노원개미의 주식 홀로서기 프로젝트가 이렇게 준비가 됐고요. 네, 노원개미님 요 유튜브 홈페이지입니다. 뭐 이미 우리 채널 구독자분들은 잘 아실 거예요. 양매매윤 채널의 스윙 트레이딩 파트너로 함께 활동하고 계시고, 그리고 아울러서 양매매윤 채널의 스윙 트레이딩 강의를 정기적으로 올려주시는 분이죠. 네, 스윙 트레이딩에 대해서 아주 엄청난 그 노하우를 갖고 계신 분입니다. 여러분들에게 스윙 트레이딩을 공부시켜 드릴 파트너이십니다. 네, 노원개미님 유튜브고요. 참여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여러분들이 참여하는 방법은 양매매윤 채널의 영상에 보면 영상 하단부에 네, 이런 게 나옵니다. 요게 지금 영상이죠. 이 영상 하단부에 보면 이렇게 참여할 수 있는 링크가 제공이 돼요. 네, 요 링크를 클릭하면 여러분들이 그 참여 신청서를 작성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요거를 작성하시고 나면 네, 간단한 상담을 거친 후에 우리 그 홀로서기 프로젝트에 참여가 네, 가능하십니다. 네. 지금 여러분들이 보고 계신 요 종목군들, 근데 요 종목군들이 여러분들이 이제 저와 함께 네, 미국 주식 3배 ETF에서 공략하게 될 종목군들입니다. 두 종목군으로 나눠 있죠. 30분봉 62평 정배열 포지션 종목군이 있고 30분봉 62평 역배열 포지션이 있죠. 네, 지금 요 종목들이 SOXL과 SOXS가 한 페어고요. TQSQ 역시 한 페어고 LABU, LABD가 한 페어죠. 윈양이 역시 한 페어고 네, GDXU, GDXD가 한 페어입니다. 이렇게 해서 5개 포지션에 10개 종목을 가지고 종목 그 매매, 합성 매매를 진행하게 될 거고요. 다양한 그 프로세스를 통해서 일단 여러분들이 개별 종목은 선정이 되어 있습니다. 개별 종목은 이렇게 매매할 종목은 선정이 되어 있고요. 이 밑에 개별 종목 매매하는 거 아닙니다. <laughs> 네, 뭐 물론 요 밑에 있는 종목군들이 그 반도체 관련, 반도체 지수 관련 종목들인데, 물론 최근에 엔비디아 많이 올랐죠. 개별 종목으로 엔비디아를 매매하셨다면 정말 뭐 엄청난 수익을 얻으셨을 텐데, 사실 국내 주식 투자자가 개별 종목을 매매하기는 좀 어렵죠. 네, 그래서 개별 종목이 포함된 요 지수, 세배 ETF 지수 종목을 매매를 합니다. 변동성과 추세가 상당하죠. 예를 들면 SOXL 같은 경우는 최근에 엔비디아나 AMD의 상승에 따라서 지금 추세적인 상승이 엄청나게 많이 일어났어요. 네, 보시다시피 거의 지금 여기 우리 엔비디아가 500달러에서 지금 800달러 올라가는 동안 SOXL도 이렇게 30달러 요 라인을 돌파하면서 지금 거의 50달러 가까이 올라가 있죠. 요런 종목군들을 여러분과 함께 같이 매매를 진행합니다. 네, 디테일한 매매 방법은 다양한 프로세스들이 적용될 거고요. 네, 그 중에 이제 30분 봉의 62평선 돌파를 이용하는 이런 매매 기법도 적용이 될 거예요. 그래서 뭐 디테일한 그 프로세스나 매매 기법은 이제 우리 참여자들과 함께 고민해 나갈 내용이고, 네, 오늘은 이렇게 미국 주식 관련돼서는 세배 ETF 관련된 종목들이 제공이 된다. 그리고 국내 주식은 우리 노원개미님이 선정해 주시는 네, 관심 종목을 가지고 여러분들이 주중에 매매를 꾸준히 진행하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그 소개해드린 네, 주식 홀로서기 프로젝트 지금 그동안 사실 양매매윤 채널과 노원개미 채널이 고민을 많이 했었어요. 이 부분에 대해서. 네, 노원개미님과 둘이 어떻게 하면 조금 더 특히 국내 주식이나 미국 주식이나 초보자분들이 참여하기에 사실 녹록한 시장은 아니죠. 네, 그래서 초보자분들이 국내 주식 스윙 트레이딩을 또 어떻게 체계적으로 공부를 해나가고 아울러서 하나의 포트폴리오의 하나라고 보시면 돼요. 네, 미국 주식의 3배 ETF 합성 매매를 통해서 꾸준하고 안정적인 수익을 어떻게 만들어 나갈 것인가, 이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과 함께 고민해 보고자 합니다. 자, 양매매윤과 그리고 노원개미와 함께 진행하는 주식 홀로서기 프로젝트에 우리 채널의 구독자 여러분, 그리고 노원개미 채널의 구독자 여러분들의 많은 참여를 기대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양매매 윤이었습니다.